안녕하십니까. 명이 김경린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어, 십이지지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지만은 이 십이지지는 꼭 명리학뿐만 아니라 저희 실생활에서도 여러 군데 쓰이고 있다는 겁니다. 보시면은 뭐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시각, 뭐 달, 사계절, 방향, 띠, 또 이제 우리 명리학에서 쓰기도 하고 이렇게 여러 가지 의미로 쓰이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번 시간에 그 각각의 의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자수. 자수는 음수를 말하는 겁니다. 음수. 항상 말씀드리지만 음양이 있다는 거. 물 중에서도 음양이 있는데 이거는 음수를 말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물적으로는 계수와 거의 의미하죠. 같죠. 이게 샘물, 석간수 뭐 이런 걸 의미하고, 또 시간을 보시면은 자시, 이십삼 시부터 시작되는 자시, 또 자, 우리가 흔히 말하는 자월 하면 이거는 음력 십일월을 의미하는, 이거는 그럼 양력으로는 대충 뭐 정확하지는 않지만은 아, 양력으로는 한 십이월 정도를 말하는구나, 이렇게 보시면은 될 겁니다. 그러면 제가 첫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명리학에서는 이 새로운 달이 시작하는 기준이 틀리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자월은 그러면은 기준이 뭐냐? 이 음력 십일월에 들어있는 초에 들어있는 대설, 대설이 절입 기준이라는 겁니다. 또 방향을 말할 때는 자방, 이렇게 하면 북쪽을 의미한다는 겁니다. 다음에 또 배우시겠지만은 예를 들어 이렇게 사방위가 있지 않습니까? 그럼 예를 들어 이쪽이 동, 뭐 이쪽이 동쪽이든 이쪽이 동쪽이든, 자, 예를 들어 이쪽이 동쪽이다. 그럼 이쪽이 동쪽이면은 이쪽이 서쪽이 되고 이쪽이 남쪽이 되고 이쪽이 북쪽이 되는데, 우리가 흔히 말할 때는 사정방, 딱 동서남북 사정방. 그때 이거는 우리가 흔히 자방을 말하는 겁니다. 자방, 자방. 그 다음 이쪽은 좀 더 나올 묘방. 그 다음 이쪽은 오방, 이쪽은 유방. 이렇게 십이지지를 써가지고 동서남북을 표시하실 때는 자방, 묘방, 오방, 유방 이렇게 표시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북쪽을 의미하는구나, 자방은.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어디 이제 사주를 보러 가시면, 그러면 보러 가시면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당신은 이래를 하기 때문에 자방으로 가는 게 좋아. 뭐 자방으로 뭐 집을 옮겨. 이렇게 하시면 아, 그 자방이 북쪽을 말하는구나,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띠로 볼 때는 우리가 쥐띠를 말하지 않습니까? 쥐띠는 뭐 그 띠 속에 여러 가지 의미도 있지만은 다산, 왜 십이지 중에서 새끼를 제일 많이 낳는 동물이 쥐입니다. 쥐. 그래서 우리가 말할 때는 쥐띠는 다산의 상징으로 생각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궁합을 볼 때도 옛날 어른들이 궁합을 볼 때도 남자 여자가 같은 띠면 그렇게 좋지 않다고 봤습니다. 그렇지만은 쥐띠와 쥐띠는 궁합, 뭐 궁합이 괜찮다. 옛날 어른들이 그렇게 흔히 말씀들을 많이 하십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쥐라는 동물은 예민하고 주변을 의식한다. 그래도 보시면은 뭐 다 그런 건 아니지만은 제 주위에서 보면은 의외로 이 쥐띠 분들을 보면은 이 좀 예민하고 좀 주변을 의식하고 소심하다는 거, 그런 특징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 당사주, 옛날 어른들이 많이 말씀드렸죠. 당사주라고. 이 당사주에서는 이 쥐를 갖다가 천기생이라고 그랬습니다. 귀하게 태어났다, 재주가 많다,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기타 또 의미를 보시면은 두 번째 시간에 말씀드린, 말씀드린 육십갑자, 이 육십갑자라 했는데 육십갑자의 시작은 이 갑자부터 시작합니다. 갑자월축 병인정묘 이렇게 쭉 갑자월축 병인정묘 무진기 이런 식으로 순서대로 쭉 나가는데 그 첫 시작이 갑자라는 겁니다. 근데 이 천간에 있는 갑은 밑에 있는 물, 나무는 물이 없으면 못 자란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물의 도움을 받, 받아서 자란다는 겁니다. 그래서 생명의 시작은 이 자로부터 시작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흔히 우리가 말하는 아, 자 이렇게 하면 뭐 좀 그렇지만 정자 난자 할 때 이런 그런 거 의미랑 비슷한 거. 그래서 항상 생명의 시작이다. 자수는 생명의 시작이다. 이렇게 명리학에서는 의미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다음에 축, 우리가 말하는 소띠죠, 소띠. 이것도 음토입니다, 음토. 물적인 의미로는 한 꽁꽁 얼어붙은 땅을 말하는 겁니다. 아, 이 목이 자랄 수 없는 땅. 땅은 땅인데 나무가 자랄 수 없는 땅. 아주 얼어버린 땅. 이 마찬가지로 이 축시, 뭐 축월, 축방. 축방이라 그러는 거는 제가 요 이 방위표는 제가 요 십이 절에 다 설명하고 난 뒤에 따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북동쪽, 또 소띠는 일단 이미지가 그렇지 않습니까? 앞만 보고 묵묵히 일만 한다. 그래서 옛날 분들은 이 소띠를 그렇게 좋, 좋게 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당사조에서도 천액성이다. 그리고 또 다른 말로는 축천액, 일만 한다, 일만. 그런 의미로 쓰였는데, 이 목이 자라기 힘든 땅이지만은 그 땅 속에는, 그 땅 속에서는 생명체가 보호를 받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생명체를 보호하는 땅, 이게 무슨 의미인가는 조금 전에 나중에 이 방위를 설명을 할 때 그림을 놓고 제가 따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축은 또 이런 의미가 있다. 그 다음에 이제 인. 흔히 우리가 호랑이죠, 호랑이. 이거는 양목입니다. 양목. 말씀드린 대로 이거는 소나무, 전나무처럼 곁가지 없이 항상 위로만 쭉쭉 올라가는 그런 걸 말하는 겁니다. 자, 인시. 세 시 반부터 다섯 시 반. 이때 하루가 시작되겠죠. 새벽 동이 트고, 예, 그 다음에 인월, 일월달, 초봄. 네, 한 해가 시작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인월의 기준은 뭐냐? 입춘이라는 겁니다. 입춘이 지나야 달이 바뀌고 또 입춘이 지나야 새로운 해가 시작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시작, 인시, 인월 적어 놓은 겁니다. 또 인방 이렇게 하면 동남쪽 방향을 말씀드리는 거고, 또 호랑이 띠는 의미가, 호랑이는 집에서 키울 수 없는 동물입니다. 기본적으로 사람이 사육이 안 되는 겁니다. 그렇지만 단점, 그렇지만 그렇기 때문에 호랑이는 먹이를 직접 구해야 한다는 겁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개는 주인이 밥을 주면 되지만은 호랑이는 자기가 먹이를 직접 구해야 된다. 그래서 사주에 이 인이 많은 분들 보면은 아주 분주합니다. 제가 이게 역마라고 적어놨지만 왜 먹이를 자기가 구해야 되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은 항상 바쁘고 분주합니다. 예. 당사조에서는 이 호랑이를 천권성, 권세, 권세를 가지고 있다. 호랑이이기 때문에 이런 의미를 부여하는 겁니다. 그래서 대체로 보시면은 뭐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은 사주의 이 지지에서 이렇게 인자가 이렇게 좀 많은 분, 지지에 올 수 있는 글자가 네 글자밖에 없는데, 천간도 물론 네 글자겠지만은 이 네 글자 중에서 인자가 뭐 두 자나 세 자 정도 이렇게, 세 자 같은 아주 많은 거겠죠. 예. 이런 분들은 대체로 보면은 그야말로 이 역마, 뭐 영, 흔히 그러지 않습니까? 역마살이 끼었다. 바쁘게 분주한 겁니다. 옛날에는 이 역마란 말이 되게 안 좋게 쓰였습니다. 왜 그러냐? 옛날에는 이동을, 이동이 이렇게 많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왜? 때가 되면은 씨를 뿌리고 모내기를 하고 추수를 해야 되는데 나가가지고 안 돌면 그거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이 역마가 옛날에는 좋게 쓰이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주에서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이렇게 인이 많으신 분들은 대체로 이런 기질을 좀 있다는 거. 어, 요거는 뭐 반드시 그런 건 아니니까 여담으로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자축인묘, 이제 을목을 말씀드리는 건데, 말씀드린 대로 잔디, 잡초 이런 걸 의미하고, 시간은 일곱 시, 다섯 시 반에서 일곱 시 반. 아, 이거 틀렸네. 이게 연자인데, 연인데. 음력 이월, 양력으로는 삼월을 말하는 거고, 이제 완연한 봄이죠. 그렇기 때문에 묘월은 경칩이 지나야 되는 거예요. 삼월 초 한 오, 육일 정도 되면 경칩이 들어오죠. 지나야 이제 묘월이 시작이 되는 겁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묘는 방향을 보면은 이 정동쪽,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사정방 중에 딱 동쪽을 가르치는 겁니다. 이 그리고 이 토끼라는 동물은 총명하고 재빠르고 착합니다. 욕심도 없고. 그런데 이상하게 당사주에서 보면은 당사주에서는 이걸 토끼를 갖다 이 천파성이라고 그래요. 천파성. 이 파자가 보면은 별로 좋지 않죠. 그러니까 이제 옛날 당사주에서는 어떻게 생각을 했는가 하면은 이 천파성, 천파성을 가진 토끼는 흥할 때는 확 일어났다가 망할 때는 확 망하고, 그래서 인생에 부침이 심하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뭐 그런 거는 꼭 아니니까 크게 염려 안 하셔도 될 겁니다. 그럼 뭐 토끼 다 그러면은 다 그렇게 살아야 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묘월은 우리 시간이라든지 초목이라든지 인간 입장에서 볼 때는 아까 인월에서 시작이 돼가지고 묘월은 한창 크는 왕성한 성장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인생을 놓고 보면 우리의 유소년기 아주 왕성한 성장을 하는 그 시간을 저희가 이 묘목에 비유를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진, 이제 양토. 이거는 초목의 생장이 아주 좋은 땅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나중에 이제 이 토를 이제 따로 공부를 하겠지만은 이 진토라는 토 속에는 이게 얼, 얼개무가 들어있는데, 저희가 이제 지장간이라고 하는데, 이 얼은 나무니까 거름, 개는 물인 물, 이 토, 그게 흙은 흙인데 물과 거름이 있기 때문에 나무가 자라기에 아주 좋은 땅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갑목이 제일 반기는 땅이 이 진토가 되겠습니다. 자, 이 진토도 역시 마찬가지 보시면은 저기 시간, 월, 방향, 또 이제 진, 진은 우리가 말하는 용띠 아닙니까? 용띠. 근데 십이지지 중에서 딱 상상 속의 동물은 이 용 하나밖에 없습니다. 용은 본 사람도 없고 실체도 아직 없는 거 아닙니까? 상상 속의 동물이다. 그래서 좀 비현실적이다. 변덕이 심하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옛날 당사주에서는 흔히 이걸 갖다가 천간성, 이 너무 뭐 나쁜, 나쁜 의미가 아니라 꾀가 많다, 임기응변에 능하다, 아, 그런 의미로 해석을 했다는 겁니다. 그렇게, 그러다 보니까 이 진토라는 거는 인생의 사춘기를 의미하는 겁니다. 명리학에서는. 왜? 사춘기라는 게 감정 기복, 변화 변덕이 심하고, 에? 좀 뭔가 좀 이렇게 변화가 많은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인생의 사춘기를 이 진토에 흔히 비유를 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사화, 양화. 이거는 뭐 어떻게 보면 십천간에서 이제 병화랑 비슷하겠죠, 그 성질이. 예. 뭐 다양한 의미, 자, 시간, 월, 방향. 보시면은 뭐 음력 사월, 이제 음력 사월이면 양력 오월이니까 초일음이 되겠죠. 이거는 그래서 입하가 절입 기준이 되는 겁니다. 양력 오월 초에 입하가 지나면은 아, 이제 사월이 시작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방향은 남동쪽. 뱀이라는 거는 이 독기를 가진 동물이고 총명성과 과감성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뱀도 보면은 저희 사주에서 보면 대체로 보면은 이 역마를 가진 걸 이제 인신사회를 저희가 표시를 하는데, 앞에 말씀드린 인목, 그 다음에 요 사화, 뒤에 나오는 뭐 신금, 그 다음에 뒤에 나오는 해수, 이 네 개를 갖다가 흔히 저희가 인, 신, 사, 해 요 네 개를 갖다 흔히 저희가 역마로 보는, 역마의 기운으로 많이 보는데, 이 뱀도 보면은 겨울잠 자는, 자는 거 외에는 이렇게 잘 돌아다닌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옛날 당사주에서는 이 사 뱀띠를 좋게 봐가지고 천문성, 학문을 많이 한다. 아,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또 인생을 우리 명리학에서 인생을 놓고 볼 때는 이거는 청년기, 청년기. 왜 목은 목이 태어나가지고 여름에 활짝 꽃이 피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이 사화 이때가 청년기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화, 촛불, 난로불, 뭐 인간과 관련된, 이거는 이제 저희가 말하는 천간에서는 정화랑 비슷하죠. 시간을 놓고 보면은 열한 시 반부터 한 시 반, 음력 오월, 이거는 망종이 절입 기준이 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오방 하면은 남쪽. 근데 또 말띠 하면 저희가 흔히 생각하는 게 활발하고 적극적이고 왕성한 활동. 말이라는 거는 마구간에 있으면 의미가 없는 겁니다. 돌아다녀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옛날 이 당사주에서는 천복성, 이게 말띠는 뭐 먹을 복을 타고나든 뭐 벼슬복을 타고나든 무엇은 복을 타고나든 복은 한 가지는 타고났다, 이렇게 생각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청년기를 지나가지고 인생에 볼 때는 꽃이 활짝 피는 시기, 꽃이 핀다는 얘기는 인생의 절정기를 말하겠죠. 한창때를 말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저희가, 저희, 저희가 생각하는 그 이제 오하면 말띠가 생각나는데, 말띠. 말띠인데 뭐 어떤 단주 가든 뭐 백말띠도 있고 뭐 황마, 황마도 있고 또 흑마도 있고 막 이렇게 말씀, 어른들이 말씀을 하시는데, 그 기준은 뭔가 하면은 이게 천간지지를 갖다 이게 교합을 시키는 게 육희가 있다 그랬는데, 이 오, 오하고 붙을 수 있는 글자가 오하고 붙을 수 있는 걸 요 다섯 개밖에 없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갑오, 병오, 무오, 경오, 임오 이렇게 말띠는 요, 요렇게 다섯 개밖에 없는 겁니다. 갑오, 갑오생, 병오생, 무오생, 경오생, 임오생 이렇게 있는데, 이거는 목이기 때문에 이거는 청으로 보는 겁니다. 청. 이거는 불이기 때문에 어, 적색. 이거는 황색. 요거는 금이기 때문에 백색. 이거는 흑색으로 보는 겁니다. 검은색. 그래서 흔히 우리가 말할 때 이거는 청마, 뭐 정마, 황마, 이건 백마, 백마띠, 백말띠. 그 다음에 이거는 흑말띠 이렇게 하는데, 실제적으로 뭐 뒤에 다른 것도 있지만은 어 다른 선생님, 선생님들 하시는 말씀은 또 여기서 이렇게 또 어떤 또 변화가 일어나기 때문에, 변화가 일어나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백말띠는 이 경오생만 정확한 백말띠고 나머지는 백말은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 부분은 그냥 여담으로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미토, 이 음토를 말하는데, 이 물적으로는 흙은 흙입니다. 흙. 흙인데 문제는 뭐냐? 이 흙이 메말랐다는 겁니다. 아주. 왜 메말랐느냐? 이 미토의, 미토 속에는 이런 정화, 불하고 거름, 이 거름이 들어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흙은 불하고 거름이 들어서 아주 메말라 버렸다는 겁니다. 그래서 나무가 자라기 쉽지 않은 땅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시간을 놓고 보면은 이렇게 되고, 또 미월 하면은 환절기, 말씀드렸지만은 목화가 끝나면은 토가 하나 들어가고, 금수가 끝나면은 또 토가 하나 들어가고 그랬지 않습니까? 아, 목이 끝나면은 토가 들어가고, 화가 끝나면 토가 들어가고, 금이 끝나면 토가 들어가고, 수가 끝나면 토가 들어가고, 이 토는 그래서 환절기를 의미하는 겁니다. 각 계절에 하나씩 다 붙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로 포수가 절입 기준이 되겠습니다. 미방하면은 남서쪽. 이 또 양이라는 동물은 순하지만 의외로 고집이 셉니다. 보시면은. 그리고 또 감정 기복과 변화 변동이 심하다. 그래서 이 당사주에서는 이거를 역, 역마 이렇게 이렇게 풀이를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인생의, 인생을 놓고 보면은 이제는 이게 오화에서 꽃, 꽃이 활짝 피었는데 밑으로 들어오면은 이제는 청년기를 지나가지고 이제 중년기로 접어든다는 겁니다. 그 중년기로 접어들면은 결실을 이제 준비, 슬슬 준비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이, 그 옛날 어른들이 말씀하시기를 어정칠월, 어정칠월 무슨 말이냐면은 이거는 음력 육월은 양력으로는 칠월 달인데 이때는 이미 여름이 끝나야 되는데 실제로는 이, 이때가 제일 덥다는 겁니다. 칠월 달은. 보시면은 팔월 달 들어가면 이제 입추가 곧 들어오는데 그럼 어느 정도 여름이 끝나야 되는데 실제로는 이 미월이 일 년 사계절 중에 제일 덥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미월은 여름도 아니고 가을도 아니고 어정쩡하다 해가지고 어정철이라고 했던 겁니다. 그래서 사주에 이 미자가 많으신 분들은 말씀드린 대로 이 열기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조금 이 사주가 좋지 않을 때는 항상 열기를 조심하시고 물을 드시더라도 이렇게 시원한 여름에도 보리차 같은 거, 찬 성질의 음식을 많이 드시는 게 이게 좋다는 겁니다. 그 다음은 신, 양금이겠죠. 양금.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런 무토같이 그런 아주 이 어려운 땅, 굳은 땅, 쇠, 바위 이런 걸 말하는 거고, 시간은 이제 지나가지고 정오를 지나가지고 이제 한참 저녁을 가고 있는 이 시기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뭔가 하면은 칠월이고 입추가 절입 기준이 되는데 벌써 이때만 되면은 우리 절기상으로는 입추를 준비한다는 겁니다. 가을을 준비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서쪽을 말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띠를 놓고 보면 원숭이띠. 원숭이띠는 당사주에서는 이걸 청고송으로 왔습니다. 외롭다. 예. 원숭이를 보면은 우리 그런 말 있지 않습니까? 마음이 원숭이 같다고. 무슨 말인가 하면은 원숭이는 항시 잠시도 제자리 있지를 못합니다. 이렇게 돌아다니는 거 막 이나면서 저나무로 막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보면 마음이 심란할 때는 마음이 원숭이 같다. 그렇게 말을 하는데 흔히 인경변에 능하고 예민한 동물이고 아까 말씀드린 인신사에 역마의 기질을 많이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이제는 이때쯤 되면 벌써 이제 아까 전, 전에 중년기에 들어섰으니까 이제는 장년기로 넘어가는 시기를 말하는 겁니다. 자, 오늘은 십이지 중에서 자축, 인묘, 진사오미, 신까지 공부를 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 이렇게 차이가 나는 의미들이 있으니까 꼭 유념하시고 암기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